저쪽에 한번 이렇게 딱 이렇게요. 딱 높이 보이소.
응, 응.
일단 높이 보이소.
이렇게 세웠다.
그 다음에 세워 보이소. 그렇죠. 그 다음에 팔을 V자로 해가지고 한 바퀴 빙 돌아보이소.
응.
한 바퀴 빙, 한 바퀴 빙, 저쪽으로 왼쪽으로 빙 한 바퀴 돌아보이소.
이제, 응.
어디서 바람 불어오죠?
좋아, 좋아.
그렇지. 그럼 앞으로 나란히, 바람 불어오는 또 앞으로 나란히.
응, 응, 응.
그 다음에 세우고, 세워요.
세우고.
이거 세워야지, 날개를.
응, 응, 다 세워.
이렇게 세워야지, 이렇게. 세우고, 다음에 붙이고, 다음에 오른쪽으로 틀어야죠.
묻히고.
윙을.
오른쪽, 어,
다음에 붙인 거 떴으니까 다시 확인하고, 뒤로 높하고, 예, 높하고, 팔은 쭉 뻗고요, 앞으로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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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 다음에 이렇게 해보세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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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응.
그 다음에 저쪽에 삼각형 보고 당기세요. 세게, 자신있게. 하늘 치잖아요.
어, <laughs>
하늘 방금 치세요. 하늘로. 사장님 이거 어중간하게 이렇게 하늘 치세요.
응,
그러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늘 치지 마시고요.
응, 응.
그냥 내리 이렇게 꽂으면 돼요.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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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오, 오,
다시 한번 해보세요.
자,
자, 저 앞 편안하게, 낮춰야지, 이거를. 앞으로, 그렇죠.
응, 세우고, 붙이고,
다음에 세우고, 다음에 붙이고, 똑바로 수직으로 딱 세워요. 수직, 수직, 보세요. 수직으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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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날개 딱 펼친 듯이. 그 다음에 바람 부는 쪽에서 딱 세워 떠이면 됩니다. 세워서. 하늘 치잖아요, 하늘로. 하늘 떠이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. 근데 앞으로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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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이렇게, 이렇게. 보세요. 딱 잡히잖아요. 그래서 쭉쭉 뻗으시고, 할랑할랑 해보세요. 할랑 이렇게. 야, 약간 하셨는데, 회전이 약해요.
아,
세게. 보세요. 이렇게 세게 딱 회전을 주면서 이렇게.
오, 된다.
좀 되긴 되는데, 떴어요. 방금 이렇게 떴어요. 이 붙이라니까 이렇게 해요. 떼하지 말고, 붙이라니까 뒤에. 여기 붙어야 돼요. 여기 뒤에 날개가. 그래가 이제 해보세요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한번 하늘로 치다니까 하늘로요. 하늘로 삐지면 안 돼요. 저 앞으로. 다리 저 밑에 물 쪽으로. 다시 보세요. 이렇게 하늘 치지 말고요. 저 물 쪽으로 회전을 주면서 이렇게
오, 오, 된다, 이거.
<laughs>
<laughs>
세워서 저 낮게 살 치지 말고 세워서 붙이고 벌리고 낮게 위에서 낮게 이렇게 이렇게 회전을 주면서요.
어, 어, 어찌고, 이거 된다. 아, 그만, 그만, 아이고, 돼.